여러분이 딛고 있는 이 땅이 시속 천육백칠십 킬로미터로 돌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느껴지지 않죠? 하지만 만약 이 회전이 단 일 초 만에 멈춘다면 여러분의 몸은 음속보다 빠른 속도로 동쪽 하늘을 날아갑니다. 건물도 바다도 공기마저도 함께요. 지구가 멈추는 순간 인류의 종말이 시작되는 겁니다. 오늘은 이 끔찍한 시나리오가 실제로 펼쳐진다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회전이 멈추는 그 순간부터 얘기해 볼게요. 지구는 지금 적도 기준으로 시속 천육백칠십 킬로미터로 돌고 있거든요. 총알보다 빠른 속도입니다. 우리가 안 느끼는 이유는 지구와 함께 움직이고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 회전이 갑자기 멈춘다면요? 관성의 법칙이 작동합니다. 달리는 버스가 급정거하면 승객들이 앞으로 쏟아지는 것처럼 지구 위의 모든 것이 동쪽 방향으로 엄청난 속도로 날아가 버리는 거예요. 사람은 물론이고 나무, 건물, 자동차, 심지어 바닷물까지 전부 공중으로 튕겨나갑니다. 상상이 되시나요? 적도 지역에서는 시속 천육백칠십 킬로미터의 속도로 모든 게 날아가는 겁니다. 서울은 위도가 높아서 조금 낮겠지만 그래도 시속 천이백 킬로미터는 됩니다. 이건 생존 가능한 속도가 아니에요. 건물들은 뿌리째 뽑혀서 수평으로 날아가고 지표면은 마치 거대한 사포처럼 모든 걸 갈아버립니다. 대륙판도 엄청난 충격을 받아서 곳곳에서 균열이 생기고요. 역사상 가장 강력했던 지진보다 수백 배 강한 지진이 전 세계를 동시에 강타하는 겁니다. 화산들도 한꺼번에 폭발하겠죠. 바다는 어떻게 될까요? 바닷물도 관성 때문에 동쪽으로 밀려갑니다. 높이가 수킬로미터에 달하는 쓰나미가 전 세계 해안가를 덮치는 거예요. 히말라야 산맥 정도 높이의 물기둥이 육지를 향해 달려오는 겁니다. 해안가 도시들은 순식간에 바다 밑으로 가라앉고 내륙 깊숙한 곳까지 물이 침투하겠죠. 대기도 예외가 아닙니다. 공기 자체가 초음속으로 이동하면서 모든 걸 쓸어버려요. 핵폭탄 폭풍보다 강한 바람이 지구 전체를 휩쓰는 겁니다. 이 첫 번째 충격만으로도 지구상 생명체의 대부분이 사라집니다. 그런데 이건 시작에 불과해요. 진짜 문제는 그 다음부터거든요. 지구가 멈추면 하루라는 개념 자체가 사라집니다. 우리가 알던 이십사 시간 주기가 완전히 무너지는 거죠. 태양을 바라보는 쪽은 영원한 낮이 되고 반대쪽은 영원한 밤이 됩니다. 정확히 절반씩 나뉘어서 말이죠.
낮 쪽부터 볼까요? 태양이 머리 위에서 움직이지 않고 계속 내리쪼입니다. 처음 며칠은 그냥 더운 정도겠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온도가 계속 올라가요. 물이 끓고 땅이 갈라지고 암석조차 녹기 시작합니다. 대기 중의 수분은 전부 증발해서 하늘로 올라가 버리고요. 결국 낮 쪽 절반은 생명이 존재할 수 없는 불지옥이 되는 겁니다. 반대쪽 밤 지역은 어떨까요? 태양빛이 영원히 닿지 않으니까 온도가 계속 떨어집니다. 영하 백 도, 영하 백오십 도 계속 내려가는 거죠. 바닷물이 얼고 대기 중에 질소와 산소마저 액체가 되어서 땅으로 떨어집니다. 공기가 사라지는 거예요. 밤쪽 절반은 우주 공간처럼 변하는 겁니다. 그럼 중간 지점은 어떨까요? 낮과 밤의 경계선, 과학자들은 이걸 twilight zone이라고 부르는데요. 이론적으로는 이곳이 유일하게 생존 가능한 지역입니다. 태양이 지평선에 걸쳐 있어서 너무 뜨겁지도 너무 차갑지도 않거든요. 하지만 실제로는 여기도 지옥입니다. 왜냐하면 극단적인 온도 차이 때문에 엄청난 바람이 만들어지거든요. 뜨거운 공기는 위로 올라가고 차가운 공기는 아래로 내려오잖아요. 낮 지역의 뜨거운 공기와 밤 지역의 차가운 공기가 만나면서 행성 전체를 휘감는 초대형 폭풍이 생기는 겁니다. 이 바람의 속도가 얼마나 될까요? 초속 수백 미터입니다. 태풍이 초속 오십 미터 정도인데 그것보다 열 배 이상 강한 바람이 끊임없이 부는 거예요. 건물이고 뭐고 전부 날아가 버리는 수준이죠. 게다가 이 바람은 절대 멈추지 않습니다. 온도 차이가 사라지지 않는 한 계속 불어대는 거거든요. 바다도 이상한 일이 벌어집니다. 지구가 회전할 때는 원심력 때문에 바닷물이 적도 쪽으로 모였거든요. 지구가 팽이처럼 돌면서 물을 바깥쪽으로 밀어낸 거죠. 그래서 적도 지역의 해수면이 극지방보다 팔 킬로미터나 높았습니다. 그런데 회전이 멈추면 이 원심력이 사라져요. 바닷물이 중력에 의해서만 움직이게 되는 건데, 그러면 물은 지구의 중심으로 끌려갑니다. 극지방 쪽으로 서서히 이동하기 시작하는 거죠. 시간이 지나면서 적도 지역의 바다는 점점 얕아지고 결국 땅이 드러납니다. 반대로 극지방은 바닷물로 완전히 뒤덮이고요. 지구의 모양 자체가 완전히 바뀌는 겁니다. 우리가 알던 세계 지도는 의미가 없어지죠. 그럼 인간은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첫 번째 충격에서 살아남은 사람이 있다면 twilight zone으로 피신해야 합니다. 하지만 거기서도 문제가 산더미처럼 쌓여 있어요. 먼저 식량 문제입니다. 농사를 지으려면 낮과 밤의 주기가 필요한데 여기는 영원히 황혼이거든요. 태양이 지평선에 걸쳐 있어서 빛은 있지만 식물이 자라기에는 턱없이 부족합니다. 광합성이 제대로 안 되는 거죠. 게다가 끊임없이 부는 강풍 때문에 작물을 키울 수도 없어요.
물도 문제입니다. 낮 지역에서 증발한 수증기가 밤 지역으로 이동해서 얼어붙거든요. Twilight zone에서는 물을 구하기가 극도로 어렵습니다. 빗물을 모으거나 눈을 녹여서 써야 하는데 그것도 엄청난 폭풍 속에서 해야 하는 거예요. 산소도 점점 줄어듭니다. 식물이 사라지면서 광합성이 멈추고 밤 지역에서는 대기가 액체로 변해서 땅으로 떨어지니까요. 숨 쉴 공기 자체가 귀해지는 겁니다. 결국 살아남은 인류는 지하 벙커 같은 곳에서 비참하게 연명할 수밖에 없어요. 문명이고 뭐고 다 무너지고 그냥 하루하루 버티는 것만으로도 벅찬 상황이 되는 거죠. 몇 세대가 지나면 인류가 한때 달에 갔었다는 사실조차 믿기 어려운 전설이 될 겁니다. 과학자들은 이런 시나리오를 계산해 봤는데요. 만약 지구가 천천히, 아주 천천히 멈춘다면 조금은 나을 거라고 합니다. 수백 년에 걸쳐서 점점 느려진다면 생명체들이 적응할 시간이 생기거든요. 하지만 그래도 결과는 비슷합니다. 낮과 밤이 사라지고 바다가 이동하고 기후가 극단적으로 변하는 건 막을 수 없으니까요. 단지 고통받는 시간이 길어질 뿐이죠. 재미있는 건 달도 비슷한 상황이라는 겁니다. 달은 이미 자전을 멈췄거든요. 정확히는 공전 주기와 자전 주기가 같아서 항상 같은 면만 지구를 바라보고 있어요. 그래서 달의 뒷면은 영원히 지구를 볼 수 없죠. 달이 이렇게 된 이유는 지구의 중력 때문입니다. 지구의 강한 중력이 달의 자전을 점점 느리게 만들었고 결국 멈춰버린 거예요. 이걸 조석 고정이라고 하는데요. 사실 지구도 지금 아주 천천히 느려지고 있습니다. 달의 중력 때문이죠. 매년 일 초에 영 점 영영일칠 초씩 하루가 길어지고 있어요. 너무 느려서 우리 생애에는 느낄 수 없지만 수억 년이 지나면 지구도 결국 자전을 멈출 겁니다. 그때가 되면 한 달이 곧 하루가 되는 거죠. 지구가 달 주위를 한 바퀴 도는 시간과 지구가 한 바퀴 도는 시간이 같아지는 겁니다. 하지만 그건 수십억 년 뒤의 일이니까 그 전에 태양이 먼저 수명을 다할 거예요. 결국 중요한 건 지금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행성은 완벽해서 안전한 게 아니거든요. 그냥 적절한 속도로 돌고 있을 뿐이에요. 이십삼 점 오 도 기울어진 채로 이십사 시간마다 한 바퀴씩 쉬지 않고 돌면서 낮과 밤을 만들고 계절을 만들고 생명이 살 수 있는 환경을 유지하는 겁니다. 이 회전이 멈추는 순간 모든 게 끝납니다. 우리의 문명도 역사도 미래도 전부요. 하지만 다행히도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을 겁니다. 적어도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은요.
지구는 앞으로도 계속 돌 겁니다. 그리고 그 회전 위에서 우리의 모든 삶이 존재합니다. 아침에 눈을 뜨고 해가 지는 걸 보고 밤하늘의 별을 올려다보는 그 모든 순간들이요. 이 모든 게 당연한 게 아니라 지구가 멈추지 않고 돌아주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밤 하늘을 한번 올려다보세요. 별들이 천천히 움직이는 게 보일 겁니다. 그건 별이 움직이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지구와 함께 우주를 가로지르며 회전하고 있다는 증거거든요. 그리고 그 회전이 계속되는 한 우리의 삶도 계속됩니다.